자, 결승전은요. 아, 바로 암살과 신화 클랜. 자, 현재 어, 랭킹 일 등과 이 등의 클랜. 자, 아주 기대가 됩니다. 아, 자, 좋습니다. 예, 어, 용탱이 있네요. 자, 다크로빈까지. 자, 오징어 탱크가 있어요. 어, 조합이 굉장히 신선하네요. 예. 오징어 탱크는 처음 보는데요, 대회에서. 예, 오탱이죠. 저 오징어 탱크가 약간 좀 오버워치의 자이라 궁극기 비슷하거든요. 자, 일단 역시 그 스카이맵은 이 용탱 같은, 예, 일자, 일자궁. 자, 일단 에이피 가속을 안 쓰는 모습인가요? 자, 일단 에이피가, 에이피가 다 써주면서, 아, 자이라가 아니라, 예, 그, 뭐, 뭐, 뭔가요? 그, 나, 남자처럼 생긴 캐릭터, 예. 예, 자리야, 예, 자리야. 아, 자, 관통화살 써주면서, 자, 다크로빈 맞았고요. 자, 일단 저 다크로빈이 굉장히 강력한, 한 방 한 방이 되게 굉장히 강력해요. 어, 어? 자, 이거 다크로빈 잘하면 죽어요. 자, 일단 용탱크. 자, 더블 썼고요. 어, 자, 이거 뭐죠? 자, 오징어 탱크 궁극기로. 자, 어! 자, 적재적소에 아주 잘 터뜨렸고요. 와, 이거는 신화클랜의 전략이 먹혔어요. 네. 자, 어, 엄청난데요? 자, 아주 준비를 잘해왔다. 자, 오탱으로, 자, 일단 궁극기를 이용해서 묶어주면서, 자, 여러, 여러 선수를 때려버리는. 아, 자, 마무리하면서 현재 사 대 이 상황.
에이피 속도 두 배 증가.
자, 용탱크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죠? 자, 압도적인데요? 자, 이거 신화 클랜이 굉장히 준비를 잘해왔어요. 와, 이게 전략이죠, 이게. 자, 이거 다굴 맞으면서 경기가 끝날 것 같은데요. 자, 꿰뚫는 화살 맞으면서 이렇게 해서, 자, 첫 번째 경기는 신화가 가져가네요. 예. 요런 게 전략이죠. 어, 요런 게, 요런 게 전략이거든요. 어, 자, 벨리. 자, 이번에 오른쪽이 암살이고요. 자, 어, 어휴, 다크 꽁꽁. 어, 처음 보는데요. 자, 꽁꽁이가 있어요.
자, 다크 꽁꽁. 자, 과연 이번에는, 어, 어떤 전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 그 결승전인 만큼 전략적으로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해온 것 같아요. 이 신화 클랜이 말이죠. 방금 오징어 탱크는 약간 좀 신선하, 신선했거든요. 자, 일단 와리가리 치면서, 자, 에이피가 써주고, 자, 단발기어 깔아주면서, 자, 난사사격. 근데, 아, 지금 단발기어가 쓸모가 없는 게, 주력 딜러가, 딜러들이, 어, 멀티샷이기 때문에, 아, 한 발 막는 단발기어 쓸모가 없거든요. 자, 자, 이거 지금 암살해서 뒤를 털는데요? 자, 뒤털기 들어갔는데, 지금 양상이 지금 가두리 양식인데, 아, 아, 자, 이거, 아이고! 자, 지금 점사가 잘 되면서 암살해서 벌써 다이가 났어요. 자, 근데 지금 지금 얼렸죠? 그 꽁꽁이가? 아, 근데 전장 앞에도 쓸모가 없는 게, 관통이 되고, 화살 종류는 관통이 돼가지고, 아, 단발기어랑 전장한패가 무쓸모네요. 예. 쓸모가 없습니다. 자, 지금 전략은 꽁꽁이를 얼린 다음에 가둬서 패겠다 이런 건데, 아, 자, 궁극기 잘 들어갔고요.
에이피 속도 두 배 증가.
자, 지뢰, 아, 자, 튕기면서. 자, 이거 조합을 신화클랜이 굉장히 잘 가져왔어요. 완전, 아, 자, 마무리하고. 자, 완전 카운터급의 조합인데요. 자, 아, 자, 관통되는 화살, 꿰뚫는 화살. 자, 현재 사 대 이 상황. 자, 아, 마무리가 예, 되나요? 아, 자, 자, 사 대 일. 자, 꽁꽁이 혼자 남았고요. 어, 이게 신화 클랜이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온 것 같은, 예, 그런. 지금 결승전이니까 양, 양 팀 다 실력적으로는 비슷할 거예요. 근데, 어, 전략적으로 신화 클랜이 좀 더 잘 준비해왔다. 어, 그렇게 보고 싶네요. 자, 지금 마지막, 예, 마무리되면서, 자, 신화 클랜이 이 연승. 자, 먼저 선취점 이 점 가져갑니다. 어, 이게 그게 굉장히 원사이드하게 끝나네요. 아, 근데 제가 소시적에 제가 포트 했을 때 저기에 껴있었으면은 제가 좀 어떻게 좀 이제 캐리를 해줬을 텐데 좀 아쉽네요. 예. 암사 클랜은.
자, 결승전은 삼 선이에요. 예. 자, 삼 선. 자, 세 번째 경기. 자, 여기서 암살 클랜 치면은 그냥 끝이거든요. 자, 자, 이번에 암살에서 꽁꽁이가 있네요. 예. 아, 또 꽁꽁이 들고 왔네요. 자, 어이, 자, 곰탱이가 있어요. 신화 클랜에. 이것도 준비해 온 건가요? 자, 곰탱이. 이게 신화 클랜은 굉장히 그, 많이 준비해 오네요. 예. 자, 일단 옹기종기 모여있는 우리 암살 클랜. 자, 튕겨내면서, 자, 에이피가 써주고, 자, 자, 지금 현재, 어, 아무것도 안 하면서, 자, 듀크 탱크 또 튕기고요. 자, 곰탱이 날아갑니다. 자, 꿀단지! 아하, 자, 빗나갔고요. 자, 바람이 지금 굉장히 안 좋아요. 자, 암살한테 안 좋아요, 지금 바람이. 아, 자, 이거, 독이! 아, 자, 종아타 날려주면서 독출했고요. 자, 자, 관통되면서, 아, 지금 암살 클랜 너무, 너무 모여있는 것 같아요. 자, 어, 이거 꽁꽁이 궁극기 제대로, 제대로 들어갔고요. 자, 다크로켓 흔들어주고 있고, 뒤에서. 아, 자, 좋습니다. 자, 흥남 선수 좋아요, 지금. 자, 로켓 점프. 아, 자, 빗나가면서. 자, 이거 다크로켓 이거 살아야 되는데요. 아, 지뢰! 아, 자, 오케이. 마무리되면서. 자, 현재 삼 대 삼. 자, 삼 대 삼인데 약간 신화 클랜이 불리한 것 같아요. 피가 암살이 더 많기 때문에. 아, 자, 피해복 오지게 해주면서. 자, 지뢰 두 방. 자, 깔아주면서. 자, 이거 제가 봤을 때 서, 서든데스까지 갈 것 같거든요. 서든데스. 자, 이거 왕벌단지. 자, 더블 날아갑니다. 자, 빗나가면서. 자, 하나 맞았어요. 자, 저거 벌 새끼가, 아니, 벌이 굉장히 짜증나거든요. 자, 아, 자, 지금 뚜까 맞고 있어요. 뭉치면서.
자, 이거 제가 봤을 때 서든데스까지 갈 것 같은데, 자, 어, 어, 자, 서든, 서든데스 가면 정신없거든요, 이거? 자, 지금 소형 상태인데, 자, 현재는 지금 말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지금 서든데스를 기다려야 돼요. 예. 아유, 자, 이렇게 지금 곰탱이 마무리되면서, 그렇지만 역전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왜 썼죠? 이동탄을 왜 썼죠? 자, 이동탄을 썼는데, 바다 선수, 서, 서든데스 노리고 간 건가요?
서든데 포탄 세배 저격.
아, 자, 다 피했어요. 다 피했어요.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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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어, 어! 어, 이거, 어! 와. 아, 확실히, 신화클랜이 전략이, 야, 전략이 그냥 미쳤습니다.
포탄 세배 저격.
아, 자, 이렇게 해서, 오, 삼 대 영으로 신화클랜 원사이드하게 이기면서, 자, 무려 상금 백오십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과 일 등 트로피, 그리고 우리 암살 클랜한테는 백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 그리고 이 등 트로피. 자, 이러면 백오십만 원이면은 한 사람당 얼마 먹습니까? 어, 얼마 먹냐? 이거는 이제 얼마씩 먹는 거야? 백오십이면은 한 사람당 얼마씩입니까? 삼십. 이게 얼마야? 그건 막 n분의 일 하겠지. 어? 야, 이게 어떻게 한 사람당 백오십이야, 마. 어? 전체한테 백오십 주는 거였지. 자, 이렇게 해서 신화클랜이 우승하면서, 자, 리얼 대난투. 자, 첫 번째, 어, 대회. 자, 첫 대회죠. 자, 역사적인 포트리스M 첫 대회에서 신화클랜이 리얼 대난투에서 이기면서, 자, 우승하면서 암살 클랜 이 등 했습니다.